유흥업소를 되게 좋아하는 여자였어요.
아, 그러면 호스트 바를 가서 바에 저희가 어렵게 사연 많은 남자를 초대했습니다.
좀. 네.
띵띵! 어, 안녕하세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네.
아, 벌써 오신 거예요?
나가세요. <laughs> 나가세요.
아.
환영합니다. 인사가 백업이에요.
네. 아, 네.
<laughs> 어머, 옷이 너무
혹시나네.
뭐가 푹신해요?
부럽다.
먼저 소개를 해주세요, 본인께서.
저, 어, 예전에 배우 하다가 지금 연기 학원 하고 있고요.
오.
네.
아, 지금 그러면 연기학원 원장님이시죠?
네.
저희가 이제 같은 학원에 있었어요. 제가 이제 부원장으로 있었고, 저희 원장님은 계셨는데, 꼭 원장님 특징이 뭐냐면 남자분들 있을 때, 안녕하세요, 편보승입니다.
그거.
이러는데, 여자분, 모델분이라든가 배우분들 오시면, 안녕하세요, 편보승 원장입니다.
아,
연기를 십칠 년 했고요.
아, 얄미워.
발성 보여드릴까?
그,
에 이거 입에서 나는 소리 안 해요. 여기서 나가돼! 술을 좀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술
아, 그래요?
맞아.
음, 사주시는 거예요?
좋아하세요?
어, 저 엄청 좋아해요.
네. 어떤,
쏘겠습니다.
어, 저는 몰트 위스키 좋아해요.
어떤 술 좋아하세요?
몰, 아, 몰추 위스키.
예?
몰트 위스키.
몰트 위스키?
몰트 위스키. 맥켈란 아니면 글렌, 글렌피딕
어, 저는 글렌피딕.
어? 자, 그러면
좋아하시는구나. 글렌피딕으로 한 잔 주세요. 아, 제가 또 나름 이십 대 때 바텐더 생활을 또 해봤어서, 네.
아, 어, 어, 진짜요?
오,
유일하게 좀 아는 위스키가 몰트 위스키예요.
몰트 위스키가 뭐죠, 정확하게?
몰트 위스키, 보리 맥아를 주재료로 하는 위스키를 말한다. 몰트를 주재료로 하여 만든 위스키이나 영국과 미국에서의 기준이 다르다.
너무 잔인.
아, 아, 저긴 너무, 너무 막 주신 거 아니에요?
죄송한데, 아이, 괜찮아. 위스키 어디야, 지금.
너무, 아니, 너무 물잔에다가.
아니, 너무 웃긴 거는 한석규 씨가 얘기한 줄 알았어요. 몰트, 몰트 위스키는요?
그니까.
하면서.
아, 한석규 선배님은 좀 다르죠? 저보다 훨씬 더 <laughs> 그렇게 따라하는
어?
어머, 어머,
따라하는 것도 안 해.
하나 와서 한석규 야, 너 이 자식아, 뭐, 이런 김 선생님 뭐 하세요? 스스로 준비하세요.
어머, 어머.
한석규 씨가 화낼 때랑 평상시 말투가 다른데 기분 좋을 때 목도 그렇게.
자, 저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저희가 부탁할 때만 하시고 마이크는 꺼주세요. 왜냐면 지금, 지금 저희 연령층이 말이죠, 이십구 금인데 지금 여기 나와가지고 전유성을 웃기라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과메기들 앞에 두고.
한석규 얘기 제가 또 못 참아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어차피 편집할 거지만.
네.
자, 화났을 때 들어볼게요.
아, 화났을 때는 약간 그 정층법으로 올라가요.
에?
안 보고 들어야겠다.
그러니까 지금 약간 남자가 했잖아요.
웃지 마. 우, 웃어주지 마.
뭔가 대체 진짜 내가 진짜 진짜 내가 진짜로 내가
이 버릇 나빠져. 자, 그러면 이제 평상시 모습.
네?
아, 나 참, 나 별걸 다 하고 있네.
뭐가 다른.
요거 좀 설명해 드릴게요. 야채까지 이렇게 오는 건데 형님 방송한다고 하니까 맛있게 드시라고. 잘 먹겠습니다, 감독 대표님.
아, 와. 좀
그럼 제가 한 번도 안 드셔보셨으니까 어?
이게 좀 이제 제대로 좀 먹으려면은 준비를 좀.
아, flirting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아까.
아, 이게 flirting이에요?
아,
네, 겨드랑이 보여주시고.
아, 아.
죄송한데 <laughs> 질문 안 하면 말하지 마세요. 지금 내가 이거 아 컨셉이 진짜 술집 아니에요.
됐나요, 머리?
근데 약간 남자들이 이런 거 있어요. 여자들이 음식 앞에서 머리를 싹 짬매고 먹는다는 것은 준비한 사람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해. 너무 이쁘잖아.
아, 그래요?
근데 먹을 때 머리
아, 계속 막 치고 치고 막 이러면서.
말도 아니고 그게 뭐예요?
<laughs> 처음 먹어봐요, 과메기를.
맞잖아요. 초입장. 음. 이런 거 좋잖아요. 남자들은 처음 먹어봐야 하면 더 막 자랑하고 설명해주자. 자, 봐라. 야, 이 가맹이 올렸지? 여기다가 대파 올릴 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 상상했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채널 아니라고 그러죠.
가만히 계세요.
음.
질문하지 않을 때 말하지 마세요. 오늘 키스할 거예요? 키스할 사람 있어요?
오늘 모르죠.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요? 어, 없잖아요.
아니, 사람이
왜, 왜 다 세라 씨 보고 키스를 생각.
아니 아니 세라 씨는
그 혓바닥으로 감아가세요. 혓바닥 쓰지 마세요. 자, 마늘 좀 넣어드릴게요.
우와.
미쳤죠?
아, 이래서 과메기를 먹는구나.
네.
아, 잘 먹겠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좀 이제 이분은 뭐냐면 좀 편하게 한잔 하는 거야.
음.
술 먹을 때 어떤 안주 좋아하세요?
음. 안주?
음.
저 술 먹을 때 사실 안주 잘 안 먹어요.
음.
굳이 먹는다고 하면, 어, 그거 뭐야. 이거, 똥집. <laughs> 똥집 구이. 이런 거.
아, 좀 모든 게 좀 야하시네요, 세라 씨는. 그냥 뭔가 통집도 약간 야하게 느껴지네요.
아, 그런가?
네. 세라 씨는 이렇게 술을 처음 마셔보는데 약간 그 사람의 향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표현이 좀 맞나요?
음.
시적인가요, 너무? 사람의 향기가 좋다.
아, 되게 비싼 향수 쓰실 것처럼.
아니, 그 향기가, 씨. 원장님, 술 그만 드세요.
옆에 계신
원장님, 최근 막 연애가 언제죠? 마지막 연애.
오 개월 전에 헤어졌죠.
얼마나 계셨어요?
한 칠 개월 사이 같아요.
어, 근데 눈가가 촉촉해지는데, 지금? 뭐,
제가 아마 승재 씨한테 얘기 최근에 못 드렸을 것 같아요.
한 번 얘기하길래 술자리에서 내가 듣기 싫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안 들, 아, 진짜로, 예, 맞아.
<laughs> 아, 맞아, 맞아.
내가, 진짜 실제로 저는 그런 얘기 솔직하게 합니다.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하죠. 왜냐면 기분 안 좋아진다고.
진짜 정없다.
그러니까 저는 진짜 냉정한 사람이에요. 특히 남자분들 얘기는 칼같이 끊어요. 저는 까부는 걸 좋아해요, 술자리에서. 막 남자끼리 있어도 막 웃긴 얘기하고 성대모사 대결하고.
음, 음.
근데 갑자기, 어, 승재 씨 잘 지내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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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장님. 그러니까 저 얼마 전에 이별했어요. 내가, 근데 그때 너무 웃기고 싶은 거야.
어.
<laughs> 너무 웃기고 싶어가지고, 예, 다음에 듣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 안 들었어.
그래, 못 들었어요?
아, 안 들었어. 일부러 안 들었어.
아, 그 오늘 들을 수 있는, 아.
오늘 들으려고.
이게 방송용이 아닌데.
그러니까 가볍게만 좀 이게 포장해서.
어, 더 듣고 싶어요. 방송용 아니라고 하니까.
음.
그러면
그러면 다음에 드릴게요. 방송용 아니니까 우리가 뭐 굳이 오늘 드릴 필요가 없어.
무슨 얘기길래 저렇게까지 해요?
사건 반장이야.
너무 길어질 텐데.
그럼 짧게 얘기할게요. 에이.
그 친구가 좀 약.
아, 잠깐만요. 아, 아, 시간 없다고요? 아, 그럼 다음에 드릴게요.
아, 그래.
예.
그럼 다시 처음부터 얘기해줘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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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드릴게요.
네.
아, 안 된다고 시간. 띠띠의 이별 여행 출발합니다. 뿌뿌.
아니, 유흥업소를 되게 좋아하는 여자였어요.
아.
그거를 몰랐던 거죠. 한 삼 개월 정도.
아, 그러면 제가 해석을 하면
아, 융?
네.
여자분이니까 호스트바를 가서 어, 술자리
네. 네.
아,
많이 했는 거야.
네.
그럼 막 남자들이 가지고 막 템바리 치면서 뭐 나 잘 안 가봤지만 막 하겠죠. 그런 상황에서 한 번은 이해해줬을 게 아니야.
그런 데를 자주 가는 여자인 거를 삼 개월 만에 안 거예요, 제가.
그럼 헤어져.
아, 빠졌어.
이미 근데 삼 개월 동안 난 사랑에 빠졌잖아.
아.
그러니까 처음에 너무 눈물 나고 막 진짜 가슴 아프고 찢어지는데,
자기 감정을 조금 빼고 얘기할게요. 왜냐면 지금 너무 올라가면 안 되니까요. 예, 시청자들, 시청, 시청자들 싫어해요.
이렇게 제재가 많아.
그죠? 제재 너무 많죠.
<laughs> 그래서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번 봐줬는데 이제 그거 가지고는 이게 못 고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나중에 대놓고 가고 그랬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계속 몰래 가는데 이제 가까워지고 저도 한번 전적이 생기면 의심하게 되잖아요.
몰래 계속? 어떻게 알았어요? 핸드폰을 뒤졌구나.
뒤졌다기보다 그냥 봤죠. 봤는데 뭐 여러 선수들한테 오니까
아, 그 뒤진 거예요, 그게. <gasps> 와.
어, 얘기 계속 하세요. 가슴 좀 모으고 있으니까 얘기 좀 더 하세요.
아,
예, 얘기 좀 더 하세요. 예.
그래서 뭐 용, 용서를 몇 번 하다가 그러면 합의를 보자.
<laughs> 진지하면 좀, 음.
나 너 너무 사랑해서 지금 너 못 차겠다.
아, 남자는 이런 게 있어.
합의를 보자. 그럼 나도 가겠다.
아니 아니.
아이, 잠깐만요. 아이, 그게 합의가 아니라, 이런 거 남자는 내가 너를, 남자는 그게 있어.
왜?
너를 너무 사랑하니까 헤어지지 못하니까 이것만 눈 감아줄 테니까 안 갈 수 있어.
음.
맞죠?
그런 합의였어요?
어, 갈 거면 얘기를 하고 가라는 거지.
<gasps> 얘기하고 가는 건 괜찮아.
아.
이 친구와 끊지 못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자, 그럼 잠시만요. 가면, 오빠, 나 지금 호빠 가니까 한 네 시 뒤에 만나자. 아, 아, 오늘 그 다른 건 안 할 거야. 고추만 좀 만져 나올게. 뭐 이런 느낌으로.
아, 이렇게 비할 거면 안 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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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이니까 그런 거야. 아니, 너무 심각한 것보다 방송이니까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언니들이랑 좀 친했어요, 제 여자친구. 그러면
어.
음.
미스코리아 언니들이랑 피치 못하게 분위기상 가야 되면 나한테 얘기만 해줘라. 그러면
음.
음.
나는 이해할 수 있다. 라고
와, 그 여자분을 이해할 수 없어요.
저도 지금 이제 감정이 떠나고 나서는 이상한 사람과 사귀었었다고 생각을 해요.
전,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진짜로 무슨 이벤트가 있는 날, 뭐 친구 생일, 불가피하게 진짜 분위기를 맞춰야 할 때는 어쩌다 한두 번은 갈 수 있어.
음, 음, 음. 한두 번? 어, 그럴, 그럴 수 있어.
응. 어, 근데 그게 칠 개월만 만났는데 너무 잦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 언니 생일 파티에 만약에 얘기를 하고 갔으면 너무 저는 이해하죠. 근데 이게 거짓말을 해야지 직성이 풀리나 봐요.
생활화가 돼버린 거지. 그게, 어, 자기 삶의 어떤 그 일부분이 된 거지. 어.
뭐 말을 하고 가라는 게 그게 뭐야.
눈치 보이니까 말하고 가면 눈치도 보이고,
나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면, 진짜 세라 씨 상상해보세요. 세라 씨가 만약에 그 여자야.
응, 응.
진짜 너무 좋은 거야. 그러면 말을 하고 갈 것 같아? 아니면 또 속이고 갈 것 같아?
속이고 갈까?
어쩔 수 없나?
근데 이게 속인다는 이유가
아니, 병 깨시면 안 돼, 지금. 병을 꽉 힘을 주셔가지고. 예.
이게 속인 이성을 이렇게 속이는 이유는 저는 굳이 싸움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맞아.
어, 아, 잘 헤어지셨어요. 잘 헤어지.
음, 세, 세라 씨가 볼 때는, 어, 헤어진 거에 대한 후회를 하지 마라.
그렇게. 음.
솔루션을 하나 준다면, 만약에 헤어졌다. 이제 누군가를 만날 거 아니야.
음.
좋은 사람 만나라고 좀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좋은 사람?
음.
좋은 사람은 없는 것 같고요.
음.
나한테 맞는 사람.
어.
나한테 맞는 사람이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제 치, 친구로서, 어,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내가 그때 카톡으로.
음.
그거를 빨리 알아서 감사하다. 내가 그거를 결혼해서 알았다 생각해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음.
기분이 굉장히 안 좋죠. 감사해 주 마시면서 요 사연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전 여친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원장님은 내가 볼 때 앞으로 자주 나올 거야. 오늘이 끝이 아니에요.
어,
왜냐면 사건, 사연, 사건 반장보다 사연이 더 많아요.
많아요?
사기 당한 거, 주식 털린 거, 뭐 친구 배반, 뭐 군대에서 친구한테 맞, 뭐 그거 많잖아.
음.
얘기 잘 들었고 정말로 잘 마무리했잖아. 이제 좋은 사람 만나면 되고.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